이거 라이브지?
저기도 저기도 싸워 저기도.
이거 라이브야?
응, 라이브야 라이브야.
아, 라이브야.
라, 라이브인데 이렇게 하는구나.
아!
아, 좀 가, 가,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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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우리 스노 안 봐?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안 봐, 안 봐, 안 봐. 존나 재밌네. 나온다, 본다.
아, 이- 이제, 이제, 이제.
대범이 형,
나 지상 본다? 아, 나, 어, 나 지상. 반대로.
나 들어간다.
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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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응. 어, 왼쪽인데, 왼쪽인데?
<laughs> 둘 다.
한 명 컷, 한 명 컷.
오른쪽이라며 왼쪽에 있잖아, 씨.
지하 수류탄.
지하 명만 더 내려와. 지하 명만 더 내려와.
응. 아, 나, 내가
필규가 내려가. 아이.
야, 야, 야.
레스폰 한다.
타워, 타워.
대범 가만히 있어.
템이 들어가, 템이 들어가.
어.
밤 타워.
오케이. 아, 필규야 들어갈래?
아니야, 아니야, 들어가면 안 돼. 기다려봐. 연막 더 깔고.
머리 바로 위에 있다. 템이 거기 올라가지 마봐. 올라가지 마봐.
아니 뭔데? 스노 한 명 있다.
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뒤에서 왔어, 다운.
야, 삼 층에 있다.
아씨, 라면 먹고 싶었는데 매치 왜 잡았?
야, 걔네 기관총 쏘 미친놈들 아니야.
쟤 쟤 뛴다, 쟤 뛴다. 아, 다 살았어, 다 살았어. 응, 빼, 빼.
대범 스폰.
뭐야?
아, 씨발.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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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쏘리, 쏘리.
<laughs> 존나 재밌네. <laughs>
먹어, 먹어.
재밌네.
얘 들어왔어.
폭탄 땅, 폭탄 땅.
A long 두 명이다.
나 HasmeLL 건다.
A long 두 명.
확인, 확인, 봤어, 봤어. A롱 연마.
상대 네 명. 상대 세 명.
내려갔다, 내려갔다.
A long 한 명. 짝, 아, 큰 방, 큰 방. 뒤에, 뒤에.
신호 달린다, 신호 달린다.
큰 방 뒤에.
금방,
나이스 컷.
땄어, 땄어.
금방, 금방 뒤.
상대
어.
하스맨 나한테 부활해, 하스맨 나한테 부활해.
라스다. 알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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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뭐야. 살렸어.
전멸, 전멸, 전멸.
나한테 부활해줘야지. 아이고, 아깝다.
시간이 아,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어, 나 들려 들어갈게.
어.
아, 나 따라올 줄 알았어, 분명히.
안으로 들어와.
앞라인 잡는다.
들어간다.
음.
이미 왔어, 이미 상대 앞, 앞에
나 언더
야,
하나 있어.
간다.
올라 삼 층, 올라 삼 층. 아, 올라가. 내가 타볼게.
언더 왼쪽, 언더 왼쪽.
예. 야, 언더 세 명이서 밀어.
지상, 지상 하나 컷.
나이스.
한 명 더 있어. 애들 지상 올라왔다.
어, 지상이, 지상이.
아, 미안, 미안, 미안.
지상이야? 지상이야?
어, 방금까지 지상 두 명이었어.
진짜 세 명이서 밀어. 그리고 내려가.
어.
계단 있다. 지하 계단. 못 내려가 지금.
보고 있어.
나, 내, 나 내려간다.
내려가서 막아. 아니, 밀어, 밀어, 밀어.
구석. 나이스.
삼 층이네.
나이스, 킬했다.
삼 층, 삼 층. 신호.
야, 가자, 가자.
아, 씨발, 핑 찐다.
세 명이서 가자, 세 명이서 가자.
아니, 한 명만 더 잡아. 한 명만 더 잡고 와. 잡고 나가, 잡.
언더 들어왔어 우리.
타워 들어, 타워 들어왔잖아. 타워 들어왔잖아.
나 이쪽.
아유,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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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아, 뭐야. 언더 들어갔는데 어디로 올라온 거지? 네, 달린다. 나 본진 부활. 음.
알았어.
막기만 잘해.
아, 이게 더 빠르겠다.
나이스, 필 나이스. 아이고, 못 먹었네.
아, 뭐야. 어, 뭐야.
컷, 컷, 컷.
뭐야.
세상에.
살아있어야 돼, 살아있어야 돼.
어, 세상에, 이거 고의였다. 미안하다.
아, 얘들아!
아씨. 어떡해.
타워로 들어가, 타워, 타워로 들어가.
주고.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오, 예.
나 퓨즈 스폰.
어, 필규 들어가, 필규 들어가.
타워 들어가, 타워 들어가.
필규야, 해제하라.
야, 해체, 해체. 해체할 수 있어.
세 명이다. 사 대 삼.
해제, 필규 해제.
내 해체한다, 내 해체한다.
연, 연막 깔았어, 연막 깔았어.
아, 못한다, 못한다.
아, 씨발.
삼 대 사야.
<clears throat> 해체 못하냐? 해체 못하냐?
아이고.
얘들아, 거참. 진지하게 하자니까. HasmeLL spawn.
<clears throat>
어.
아, 씨발, 핑 친 거.
지하로 밀어. 지하로 빨리 달려.
음, 진짜, 진짜 왔어, 진짜 왔어. 킹민아, 뒤에 나 있어.
야, 야, 삼
삼 층, 삼 층.
삼 층, 삼 층, 확인, 확인, 봤어, 봤어.
아.
삼 층, 삼 층.
아, 나 뒤지겠다, 씨.
와, 진짜.
삼 층 하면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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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자, 일어나.
다 올라가. 폭탄 가고 뛰어.
밤 죽어.
뛰어, 뛰어.
하나, 하나 따, 하나 따.
걸린다.
삼 층 다운, 삼 층 다운.
어, 일 층으로 뛰어, 일 층으로 뛰어.
달려?
어, 뛰어, 뛰어, 뛰어.
없어, 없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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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밤 나중에 가, 나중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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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뛰어, 뛰어. 하나 더 있어. 아, 씨발.
컷했어, 컷했어.
아, 두 명, 두 명 있다, 두 명 있다. 거기 다 있어. 지상에 다 있어.
아이, 좋다.
한 명 컷.
나이스,
세
Last, last.
나이스.
명 컷, 세 명 컷, 세 명 컷.
Nice, 컷.
나이스, 나이스. 전멸이야, 전멸이야.
나 B 간다.
어디, A 설치한다.
야, 주방 보자, 피즈야.
아이.
나 주방 먹었어, 먹었어. 내가 먹었어.
은딩 한 명 봐줘야
나 스노우 본다.
상대 snow spawn, snow spawn.
되는데. 야, 다 앞으로 가 있잖아. 한 명, 아, 이거.
태미 지하 보고 내가 검색해볼게.
야, 스노우 있다, 스노우 있다. 가스방, 가스방.
아, 주방 하나, 주방 하나. 주방 필.
상대 네 명.
태미, 태미, 태미 여기서 이렇게 여기 위에, 위에 봐, 위에.
어?
나랑 필규 다운이야.
나 지하로 감. 야, 지하 한 명 딸피. 야, 지하.
B long 두 명. 두 명 간다. B 쪽에서 간다.
하나 다운.
지하 한 명 컷.
철창, 오른쪽 철창 다운이야.
상대 두 명. 상대 두 명이야.
된다.
야, 해체 좀, 해체 좀, 해체 좀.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어, 해체 중, 해체 중.
뭐야, 아이고, 뭐야.
이미, 이미 해체, 지금 해체하고 있어.
그러니까. 라인 다시 밀어.
땄어, 땄어, 땄어.
상대 last, last.
한 명 더, 한 명 더.
쭉 밀어.
나이스, 나이스.
올다운, 올다운. 자, 설치.
나이스.
아, 다시 라인 잡자. 아니, B, B 설하자, 이거.
Nice, 다시 한 번 더.
태미 제대로.
아, 아니다, 아니다, 됐다,
아니, 아니,
그래, 그래.
됐다.
아니, 여기서.
아이,
피한다, 피한다.
에이설, 에이설, 에이설.
아, 그냥, 가. 옮겼잖아, 이미.
음.
왔다, 애들 앞에.
실내 둘.
상대 두 명이다.
설치했어. 야, 스노우 보자, 스노우 보자.
아니, 실내라고, 실내라고.
봐. 뭐라고?
뒤에, 뒤에, HasmeLL 뒤에. 야, 야, 폭탄, 폭탄 뒤에. 폭탄 두 명, 폭탄 두 명, 폭탄 두 명.
주방, 주방, 주방.
아, 미친.
라스야?
아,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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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아이고.
전멸, 전멸.
아, 미안타, 이거 내가 못했다.
에이설 했어라, 이거. 에이설하고.
음, 에이스라지.
미안타, 미안타.
나 진짜 아까부터 킬이 안 돼, 나. 킬이 안 돼.
<laughs> 장애체험이야? 개꿀. 니까 황제예요?
지하 본다.
스노우 본다.
지하 한 명, 지하 한 명.
들어간다.
스노우 뒤차 한번 가볼까?
아니야.
두 명이다, 두 명이다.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싫어. 달릴 거야.
어, 가. 서 달려, 서 달려.
씨발년아!
스노우 달린다.
<laughs>
나 믿고 달린다, 스노우.
어, 서 달려.
아래 두 명.
응.
왔다 갔다 하고 있어.
상대 네 명. 지상 한 명. 왼쪽.
야, 언더 두 명이야. 살려. 야, 언더 들어온다. 언더 들어온다.
내 내려갈게, 내려갈게.
안 그런다고?
나도 간다.
스노우 한 명 보고 있어.
아, 얘네 언더 세 명.
상대 삼 층 하나야.
아, 따였냐? <laughs> 아, 따였네.
얘들아, 지상 따였다.
아, 너무 병신 같아, 나.
지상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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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내가 올라갈게.
오늘 안 된 날인가?
나이스, 나이스.
카나퓨즈 응디 박치기.
위로 올라와. 지하다, 지하다.
아래 있네. 뺐네, 뺐네. 어.
또 뺐어? 어, 뭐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야, 지하 뚫자, 지하 뚫자.
대범형.
어, 지,
스노우 간다.
어, 가고 있어.
스노우 본다.
야, 지하 셋, 지하 셋, 지하 셋이야.
지상 보.
두 명이야, 두 명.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어, 뒤에.
한 명 딸피, 한 명 딸피, 한 명 딸피. 아, 딸피인데, 딸피인데.
아, 아래 막아, 아래 막아.
응, 짠.
아래 세 명이야, 세 명.
퓨즈 빠져봐. 여기 나밖에 없어, 지금.
야, 아래 뚫는다.
아, 빨리, 빨리 빠, 빠진다.
애들 왔다, 애들 왔다, 애들 왔다, 애들 왔다.
아래 세 명 나왔다.
온다, 달린다. 세 명이야, 스폰한다. 통과.
왼쪽에, 왼쪽 형. 에범이 나이스.
차 먹고.
야, 하나 더 있다. 야, 하나 더 있네. 브라보 쪽에 있네, 브라보 쪽.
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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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야이씨.
아, 미친. 헐!
지치 갈려버리기.
지하, 지하, 지하.
철계단, 철계단. 아, 씨.
지하 다운, 지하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내 다운 시키다, 저거.
아, 언덕 다 살렸다.
야, 두 명이다, 두 명이다. 나이스, 나이스.
아, 미친. 지하 하나 더 있어, 지하 하나 더 있어.
대범한테 부활할 수 있냐?
일 초, 일 초, 일 초.
아, 그래.
달리자, 달리자.
할 수 있냐?
됐어, 됐어.
어, 나이스.
상대 라스.
나이스.
뒤다. 라스 뒤다.
A설 할게, 안전하게.
음.
음, 나, 나, 상대.
지상, 지상 뒤 막아. 지상 뒤.
연막 깔아줄게.
여기 앞에 왔어.
<clears throat> 야, 오른쪽, 오른쪽.
아, 미친, 미친.
상대.
어, 뒤에서, 뒤에서 왔네.
아.
아, 뭐야. 뒤에서 왔어, 뒤에서.
그러니까 뒤에 보라니까, 얘들아. 앞에보다 뒤가 조심해.
한 명 컷.
뒤에 중요해. HasmeLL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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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아, 씨발, 콘솔, 씨.
Back, back.
아이, 키 못 바꾸니까 족같아, 이거.
아, 뭐야. HasmeLL 콘솔이야?
아니, 아니, 뭐냐, 이거. 어, 콘솔 키 이거 입력하는 거. 일 옆에 거.
어, 존나. 파이팅.
앞에 한 명, 앞에 한 명. 왔어, 왔어.
어, 비계, 비,
아, 예.
저기다, 저기다.
비계도 있다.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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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너무 다 가는데?
지하, 지하, 지하.
너무 정직하게 내려갔어.
비계, 비계, 비계. 하나.
한 명 컷.
철개 다운, 철개 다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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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두 명 컷.
폭탄, 폭탄 다운이야, 폭탄 다운, 폭탄 다운.
오, 나이스!
폭탄 다운.
가자, 가자, 가자.
Nice nice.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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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폭탄 들었다.
달려.
나한테 스폰, 대범이 형하고 택민이.
아, 지하 명, 지하 명.
뒤에 봐, 뒤에 봐, 뒤에 봐.
뒤 내가 볼게, 뒤 내가 볼게.
지하 명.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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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뒤 내가 볼게.
지하 명.
지하로 온다, 상대.
어, 지하로 간다, 다.
어, 지하 좀 봐줘.
지하 사운드.
나 바로 설할게.
어, 아빠 설치.
나 두부 스폰.
어, 깜짝아. 적인 줄 알았어.
네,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지하 한 명만 보고 앞으로 가.
어, 나 지하 볼게.
어, 루아가 봐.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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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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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아이, 애들, 애들이 이미 세 명 왔어, 세 명 왔어.
야, 지하 뚫렸다.
설대, 설대.
지하, 얘들아, 지하, 지하.
라스, 상대 라스야.
설대 다 잡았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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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상대 지하, 지하, under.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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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어,
Last under야.
나 체력 회복이 안 돼.
우리 뒤에 따였다.
미안,
모름이가 있냐?
검색대, 검색대.
어, 미안, 미안, 미안.
됐다, 이걸.
아, 뒤에서 온다, 뒤에서 온다, 계속.
뒤야, 뒤.
아, 쟤네 달렸어, 달렸어, 달렸어.
얘들아, C, 어.
야, 지하 명 딸피.
어, 컷, 컷.
한 명, 한 명 지하 갔어, 한 명 지하 갔어.
뭔지 말할게.
야, 찰리 지하 좀 봐줘.
삼 층, 삼 층 조심. 어, 왜 안 잡히나?
야, 요즘 그 뭐야. 치료패드 먹어도 회복이 안 되는 거
삼 층 먹었어, 삼 층 먹었어, 쟤네.
나 삼 층 본다.
풍이 안 맞아.
어, 언더 보고 있어, 언더 보고 있어.
정신 진짜.
아, 한 명 컷.
언더 보고 있다.
야, 두 명 컷.
아, 미안, 미안, 미안.
상대 세 명 up.
아, 살지 마, 살지 마.
아.
아, 위, 위 있냐?
아이고, 언더 한 명 내려왔어. 아.
아, 택민 쭉 빼, 쭉 빼.
빼자, 빼자, 우리 빼자.
택민 쭉 빼.
철계단 보면 되나? 님이 씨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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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폰다, 스폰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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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어, 난 본, 나 본진
뭐야, 나도 스폰 안 되냐?
브라보로 가자, 브라보로 가자, 브라보로 가자, 브라보로 가자.
스폰한다. 어. 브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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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보.
<laughs>
브라보. 브라보 하나 다운.
검색대 넘었다.
아, 씨발, 핑 찍는 거 족같네, 애비.
택민아 들어가.
삼 대 이, 삼 대 이, 삼 대 이.
설대 하나 다운, 설대 하나 다운. 나티 스폰.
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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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 다 숏이야, 다 숏이야, 저거. 숏 봐줘, 숏 봐줘.
어, 해자고 있어.
어, 슛이야, 슛. 슛이야, 슛.
슛 보고 있어, 슛 보고 있어, 슛 보고 있어.
막았다, 막았다, 나이스. 오!
달리자.
달려용.
달려자. 빨리 달리자.
가자. 오빠들 달려.
달려서 저기 상대편 건너가야 돼. 타워 건너가야 돼. 타워 건너가다 라인 잡자.
여정이 너무 뭔데? 야, 씨발, 핑 튼 거야, 뒤지.
타워는
야, 나 언더인데.
우선 타워는 우리가 먹거든.
쭉 지나가, 쭉 지나가, 쭉 지나가. 아니야, 아니야, 먹지 마. 지나가, 지나가, 지나가.
언더 달린다? 언더 달린다.
쟤네 이제
어, 어, 달려, 달려, 달려.
아, 태민아, 내가 무슨, 내가 먼저 가는 게 낫지 않냐?
검색대 넘었을 거야 이제.
얼마 깔 거야? 아, 씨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야, 야, 야. 야,
야, 폭탄 떨궜다.
폭탄 빼.
씨발, 핑 치는 거 족같다!
언더 뚫렸어.
아, 너무 급했어.
아, 진짜.
쟤네 언더 달린다.
아, 이거.
응.
언더 세 명?
같이 러시아 스폰.
야, 일 분 버텨, 일 분 버텨.
세 명인가 네 명이야.
아, 핑 튼 거 에미 뒤진다, 씨발 새끼, 아.
B로 갔다 다.
<laughs>
음, 나 왔어. 잘 잡았어.
검색대.
괜찮아. 폭탄 다운이야.
어, 다운, 다운이야.
폭탄 먹었어.
어, 먹어버렸어.
뛸게.
B A long A long 지하.
사십 초.
그냥 들어.
이 층 하나 다운.
십 초.
앞에
저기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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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갈게.
언더 라스야. 언더 라스.
상대 라스트야.
저기 있네.
지하에 있어.
언더 두 명.
내려가줘.
두 명이야.
아니, 왜, 씨발, 나는 장전했는데 장전이 안
아니, 뒤로, 뒤로 뛰어.
재환이 형 나한테 부활.
되냐고. 아, 족같네.
쟤네 뺀다, 쟤네 뺀다.
앞, 앞으로 안 가져, 씨발.
<laughs> 나도 그래. 너만 그런 거 아니야.
달려봐. 언더 내가 언더 내가 봐줄게.
뒤로 빨리 뛰어.
달려 달려.
음. 상대 근데 이미 자리 잡았어.
야, 깠는데 안 맞아. 왜 그래?
상대 세 명.
설치해, 설치해, 빨리.
상대 이미 자리 앞에 잡았어.
아, 끝.
아, 끝났다.
어, 끝.
이거 일 라운드지 지금?
음.
어, 일 라운드야.
<laughs> 심장 떨리는 일 라운드였다.
아.
<laughs> 안 맞아. <laughs>
기다려봐, 나 밑까지 좀 바꾸고 올게.
어, 장난식으로 해도 상대 막 그렇게 잘한 것 같진 않다.
태민.
응?
태민. 이번 라운드 잠깐만 기다려줄 수 있냐고 할 수 있냐?
왜?
좆됐다.
핑키, 핑키, 핑키면 죽어야지 뭐. <laughs>
<laughs> 쟤 웃는 거 왜 그래?
어? 어?
당연한 거 아니야?
야, 스노우 누구지 우리?
핑키면 죽어야지.
야, 우리 안으로 달리자, 안으로.
어, 한 뛰는 사람 뛰어. 퓨즈가 뛰어.
씨발년들아.
야, 핑키면 죽어야지 안 그러냐? <laughs>
아, 위로 들어가, 위로 들어가.
위로 들어가?
퓨즈가 스노우로 뛰고 있어요.
언더 안 가도 돼? 알았어.
나 삼 층.
스노우.
태민, 태민, 너가 타워 먹어봐.
쟤네 들어온다.
어, 올라간다.
<clears throat> 지상 들어온다. 아니다, 빠졌다 다시.
오, 액. 스노우 둘이야, 스노우 둘이야.
또 둘이라고.
음.
승아 들어가.
언더 먹게?
누가 소리 지른다, 야. 언더 들어왔네.
어, 들어오다 따였어.
음.
어.
퓨즈 들어가봐. 들어가자 우리.
태민, 너, 태민, 너 옆으로 와봐.
어, 너, 어, 가자, 가자.
내 옆으로 와서 너가 뚫어.
옆으로. 어.
나이스. 언더 뚫었다 우리. 언더 뚫었어.
어, 너 뚫었어, 너 뚫었어.
나이스, 나 뚫었다.
<clears throat> 철계단 피 삼십, 철계단 피 삼십.
태민 들어가. 오른쪽, 오른쪽.
스폰했다, 스폰했다. 철계단 쪽 두 명.
나 스노우 본다.
나이스, 하나.
상대 라스. 라, 라스야. 스폰 두 명.
브라보 갈래? 알파 갈래?
알파.
알파가 알파.
어, 에이설.
야, 오버, 아, 아니, 스노우에서 들어온다.
브리치, 브리치. 브리치도 있어. 야, 삼 대 사야. 삼 대 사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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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이 대 삼, 이 대 삼.
어이.
Oh my god, nice!
설대 필이야, 설대 필.
한 명 컷, 한 명 컷.
설대, 설대. A, A 설대.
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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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
상대 라스 두 명, 삼 대 이, 삼 대 삼.
큰 방.
아, 살려줘.
A long, A long.
한 명 컷, 한 명 컷.
나이스!
잘했어.
큰 방이다. A long.
어이, 네.
힘이, 어, 지하로 쭉 가, 지하로 쭉 가. 그치?
두 명 컷, 두 명 컷.
A long 커. 상대 다 죽었다. 야,
올사, 올다, 어, 오케이.
나이스.
폭탄, 야, 폭탄 떼고 B로 다시 붙여.
나 짝방, 나 짝방 온다, 짝방.
스노우 레이핑함.
검색대 봐, 검색대.
스노우 하나 다운.
나 언더 보고 있어.
검색대 아무도 안 봐?
스노우 둘이야, 스노우 둘이야.
검색대. 어, 뚫렸어?
아니, 터진다.
스노우 둘, 스노우 셋, 스노우 셋.
야, 우리 빼자.
야, 쟤네 스노우 뛴다, 스노우 뛴다.
확인, 확인. 스노우 둘?
본진 부활해, 본진 부활, 본진 부활해.
어, 우리가 늦어, 우리가 늦어.
웬만하면.
아니, 어차피 폭탄 때문에
그니까.
우리가 삼 층 뚫어보면 돼. 나 지금 계단이거든?
어, 우리, 돌-
그래.
야, 삼
누가 내 앞에
우리 위로 올라가자.
층.
가리면 뒤진다.
야, 루아야, 부활.
기다, 기다, 기다.
삼 층 하나, 삼 층 하나.
나 응딩이, 응딩이 때리려 한다, 지금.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야, 딸피, 한 명 딸피. 한 명 사람 위에 한 명 더 있어.
씨발, 씨발, 안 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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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잠깐만.
컷, 컷, 컷.
나이스!
야, 날 때려, 아프게.
야, 삼 층 못 먹었어, 우리.
한 명 더 있다.
못 먹었어?
연막 까고 들어간다.
HasmeLL 가야. HasmeLL 저 폭탄 주워요.
기다, 기다. 스폰했다.
태민 나이스, 태민 나이스. 태민 나이스!
내가 할게.
나, 하나, 하나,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다.
그치?
하나 더 있어. 두 명 부활이야, 부활.
태민, 폭탄 뛰어, 폭탄 뛰어, 폭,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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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그냥.
뛰어? 미친, 쟤네 막고 있어.
일 층 한 명, 일 층 한 명.
야, 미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이씨.
아, 아니, 못 뛰어. 삼 층 아직 있어가지고. 야, 우리 야, 지상 뒤도 뚫렸어.
아, 뒤에, 뒤에 뚫렸구나. 아, 이거 다 삼 층인 줄 알고.
나 스노우 스폰.
급했어.
누가 내 앞에, 앞에 가리면 넌 킥이야, 그냥. 바로 죽여버릴 거야. <laughs>
왜 그래.
그래, 게임 재밌지.
설치한다.
뭐야?
한 명이.
언더 한 명 있고.
언더필, 언더필이지롱.
뭐야?
태민 나이스!
다 잡았어. 해체한다.
오!
나이스.
너무.
철계단이다, 한 명. 두 명, 두 명. 철계단 두 명.
야, 나 죽는다! 살려줘! 해체했다.
상대 라스.
<laughs>
아,
야, 저거 시체 뭐냐,
전멸,
아, 다 죽었어.
시체?
전멸, 전멸이야, 전멸이야.
살려주고 가, 살려주고 가라고, 씨발로.
<laughs>
조카.
<laughs> 미친.
음, 나한테 부활이다 해.
에.
야, 시설 갖고 올까? 나 우선 스노우로 갈게.
B, B, B.
음.
B, B, B.
아, 씨발.
브리치 왔다 상대. 가스방. 컷.
B 뚫어, B 뚫어.
상대 네 명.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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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야, 야, 피, 딸피. 야,
나 좀 도와줘.
상대
딸피.
금방,
짝방에 있고
수빈, 나 좀 도와줘.
금방.
금방 다운, 금방 다운.
큰 방 있고. 짝방 있어. 오케이, 나이스 컷.
그래, 나이스.
어디야?
아스메스폰.
설마 응디 쏘는 거 아니지? 야, 찰리 갈래?
브라보, 브라보.
B, B, B.
브라보 둘.
어.
야, 야, 애들, 애들 들어보여 있다. 찰리설에, 찰리설에.
야, 라스 상대 라스. 아니, 브라보 너 들어가 들어가 라스야.
야, 야, 브라보 들어가, 브라보.
아, 한 명이 한 브라보 뚫었어, 그냥 뚫었어, 뚫었어.
알겠다고. 알겠어.
연막 간다.
상대, 상대 본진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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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알겠다고.
루아야, 뒤에.
스노우 가는 중.
상대 격자, 격자.
나 격자 볼게. 내가 볼게. 격자 한 명.
나 숏 본다.
나 연, 연구실, 연구실.
스노우 보는 중.
나 숏 봄.
루아야, 연구실, 루아야, 연구실.
두부 거기 볼 필요 없는데. 야, 야, 연구실, 연구실, 연구실.
스노우 다운, 스노우 다운.
연구실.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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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뚫렸어 뚫렸어 뚫렸어.
연구실 세 명.
이 대이 이 대이 이 대이 이 대이다 이 대이다.
쇼서, 쇼서 들어가, 쇼서 들어가.
아니야, 해체 안 해. 해체, 해체 죽였어, 해체 중.
라스 라스. 두 명 두 명 두 명.
한 명, 어, 둘 다.
해체 중, 해체 중.
한 명 해체 중, 해체 중, 라스트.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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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예, 일 대일 가자, 일 대일 가자, 일 대일 가자, 일 대일 가자. <laughs> 일 대일 가자. 아, 까비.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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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죽지 않을까?
상대 네 명이다.
야, 미친놈아, 거기 있으면 어떡해?
아! 씨발! 빼어냈습니다. 미안.
괜찮아. 형의 킬 욕심은 이해할 수 있어.
<laughs> 야, 오랜만에 킬했다고. <laughs>
나 스노우로 간다.
어.
어, 나 꼴등 실한가? 분발해야겠다.
아니야, 그럴 때도 있는 거야. 그럴 때도 있어.
아, 전판 똥 쌌어.
매치 킬이 전부가 아니.
우리 지금, 그리고 방어만, 해, 방어만 해도 돼.
언더감. 상대 지상 뛰는 사운드.
야, 소리가 들리면 죽이러 가야지.
야, 야, 지하. 지하, 시가, 지하.
알아.
퓨즈에 나랑 응딩이 뚫자. 어, 퓨즈 죽었네. <laughs>
삼 층에 있다.
야, 퓨즈야, 내가 들어갈게.
어, 어.
야, 지하 한 명 봐, 지하 한 명
다 타워도 있다.
고, 고, 고.
봐.
아, 미안. 어, 죽였네.
다운, 다운, 다운. 다운이야, 다운이야.
야, 니가 들어가, 니가 들어가. 나 회복, 회복.
상대 타워랑 삼 층이야.
나 그럼 스노우 팀?
음, 갔다.
야, <laughs> 언더 두 명.
다운, 다운. 하나 어디야?
기다려 기다려. 대범 기다려.
안 줘, 안.
내, 언- 내 언더가?
같이 쳐봐, 같이 쳐봐.
알았어.
아, 언더 세 명이야. 미친 새끼들.
아직 못 들어가, 아직 못 들어가.
우선 스폰 대기한다.
시가 나한테 스폰해봐.
음.
뭐라고?
어, 둘이 같이 들어, 어.
들어간다고? 알았어.
<laughs>
야, 삼 층 한 명.
야, 간다. 머리 따고 들어간다.
삼 층 한 명.
야, 가자, 가자. 들어가, 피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야, 야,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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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자, 들어가, 자, 들어가. 자, 들어가라.
아, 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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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조심하.
아, 폭, 폭 계속 날라와 미친
폭장,
야, 폭 땄다, 폭
새끼들.
폭장, 폭장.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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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땄다.
아니, 가는 중이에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있어, 나이스. 챔피언 잘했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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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미친, 존나 시끄러워. 야, 씻으러 할까?
아무데나 가.
삐설 될라나?
B B B B B B B B B B.
내 우선 검색대 가볼게, 먼저.
아, 이제 피 다, 다.
야야야야야야. 딸피 딸피. 아, 씨발. 금방 금방.
응, 아니야.
지하 지하 지하.
시야 없잖아.
아, 대범이 죽이고 싶다. 아, 미안하다. 아니, 아무 말도 안 했어.
검색대 다운. 상대 라스야.
아, <laughs> 진짜.
야, 설치해봐. 설치할 수 있겠다.
숏 봐, 숏. 숏 봐, 숏, 숏, 숏.
아, 격자, 격자 왔어.
아니, 주방 안에서 봐야지.
아이,
어.
아, 장식이 M 터진 새끼야. 그거 하나 못 막아?
엥? 나 밖에 있었는데?
뭐야.
격자 들어왔다, 애들 들어왔다.
아, 장식이 아니었어?
브라보 들어왔어.
두 명 살아있어, 두 명 살아있어.
존나 많아, 존나 많아.
아, 다 죽었네.
빼, 빼, 빼. 들어오지 마. 피크 빼, 피크 빼, 피크 빼, 피크 빼, 피크 빼.
빼, 빼, 빼.
대박, 빼, 빼, 빼.
나도,
시간 많아.
아, 키를 두 번 없다.
지하 잘 막아라. 지하 잘 막아.
어, 지하 보고 있어.
와!
사 대 삼, 사 대 삼.
살았다!
폭탄 다운, 폭탄 다운, 폭탄 다운.
아, 뭐야. 로맨스도 오고, 슈즈도 오고.
상대 라스, 상대 라스.
야, 살릴,
구르마, 구르마.
씨발년아!
라스 구르마.
잡았다!
나이스.
살릴 거면 잘 살리라고.
전멸이야, 전멸.
죽여버리기 전에.
아이, 개새끼야.
뭐라고?
아, 씨발.
씨발년아?
아, 진짜 하지 마.
아, 빨, 아, 빨리 이기자. 끝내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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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팀 킬 삼 대 당했어, 씨발놈들아.
이기.
격자 왔다, 격자 왔다. 격자 두 명.
내 씨발 안 박히냐고. 야, 내 핑 봐, 내 핑.
막아! 왼쪽, 왼쪽 두 명.
<laughs> 내 핑 봐.
야, 왼쪽이야, 왼쪽.
내, 내 핑 봐. 얘들아.
야, 연막 들어. 우리도 그거 하자. 구석에서 번식하자.
<laughs> 나 연막 있어.
연막 번식.
야, 번식하자, 우리도.
한 명이 저기 구석에 있어, 그냥. 뭐야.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뒤, 뒤, 뒤. 라스, 라스, 라스.
라스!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야, 칼빵. 아, 나이스. <laughs> 존나 재밌네. <laughs> 존나 재밌네, 진짜. 아, 나가자. 아, 너무 재밌다. 그 비트는 이긴다.